트위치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희왕 마스터 듀얼에서 신 selection pack이 등장했습니다. 이름은 Blessing of Nature. 카드팩은 보마정, 메르피, 아마조네스, 추가로 악명이 높은 카드군 티아라멘츠도 같이 등장했습니다. 두 장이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얼마나 중요한 카드인지 이제 아실 건데요. 이 티아라멘츠 카드군은 현재 오프에서도 무려 일 년 가까이를 헤쳐먹고 있으며 거의 금지와 제한을 오락가락할 만큼 제재를 많이 받은 티어권 중에 티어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아라멘츠의 경우에는 이런 미소녀 카드군으로 취급이 되는데요. 이 남게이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미소녀 여캐릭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이라면은 물족이지만 물속성과 어둠속성이 섞여있는 그런 카드군입니다. 특징이라면은 효과로 묘지로 보내지면은 융합 소재가 된 몬스터를 이제 덱으로 되돌리고 융합을 소환한다는 특이한 케이스. 이번에 나온 카드팩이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제한 리스트에 올라가 있습니다. 다행인 점은 이 카드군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제지를 <laughs> 많이 먹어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뽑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연속으로 많이 나와도 되는 거는 티아라멘츠 스크림, 레이노 하트 정도가 되겠네요. 중요한 거는 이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 카레이드 하트, 루루칼로스는 한 장씩 넣어야 되고요. 일 세계 페틀레이노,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모양이죠. 송파구로 유명한 송파구 페틀레이노, 송파구랑 많이 닮았기 때문에 송파구 페틀레이노라고 불립니다. 송파구 페틀레이노랑 세이렌, 이 두 개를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 레이노 하트, 솔직히 저는 레이노 하트보다는 이런 미소녀 카드가 더 좋거든요. 그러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무지개가 <laughs> 하나도 없어요. 이거 인질입니까? 벌써부터 인질이야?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보마정의 만개 슈레 하나 얻었고요. 오? 과연? 아, 슈레 메르피, 그리고 아마조네스 슈레입니다. 아마조네스의 전사장, 이번에 나온 아마조네스 카드죠. 이번엔 슈레가 두 개예요. 과연? 아마조네스 샤먼, 숲과 자각의 보마정. 야, 진화! 진화했습니다. 근데 뭐가 진화한 거니? <laughs> 이보세요? 승리즌?
없어요.
승리즌! 그런 건 없었다.
아니 도대체 없으면서 이건 왜 진화하는 거야 매번. 두근두근 메르피즈. 메르피 울레가 갑자기 뜬금없이 떴습니다. 상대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한 다음에 우리 두근두근 아제우스로 변신하는 키카드죠. 일단 울레가 이미 떴기 때문에 여기서 울레가 더 떠줘야 돼요. 지구신. 지구신이요? 뭔가 지구랑은 조금 멀어 보이는 <laughs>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자, 열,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숲과 자극의 보마정. 이렇게 해서 이제 울레 하나, 두근두근 메르피즈 외 메르피, 보마정, 아마조네스, 지구신까지 해서 이제 슈레가 떴습니다. 바로 이십 연차 가보겠습니다. 제발 우리 미소녀 카드 좀 나. 오, 무지개 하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 자, 두 번째 금빛.
I'm waiting.
금빛이 어디 있습니까? 오, 그래도 하나 반응했어요. 바로 하나 더 반응. 보마정의 화관과 오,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 아주 중요한 키카드가 나왔습니다. 우리 제한카드, 오프에서 금지카드. 다른 티아라멘츠 울레만 뜨면 돼. 울레만 뜨면 됩니다. 슈레 하나, 아마조네스의 애완 킹타이거. 드디어 얘 울레 카드, 울레 확정 카드. 과연 뭐가 나올까요?
I'm waiting.
오, 어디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어요. 이거구나. 아, 메르피즈. 두근두근 아제우스의 메르피즈입니다. 중복이라니 버틸 수가 없다.
버틸 수가 없다.
아, 이렇게 떴는데 울레 하나는 더 줘야지. 메르피 마미 슈레. 아, 아마조네스의 전사장. 마지막 스무 번째 팩. 제발 여기서 울레. 오, 울레가 두 장이나 있습니다. 울레가 두 장이나. 티아라멘츠. 아니면은 하나는 송파구. 송파구 하나만 떠주시면. 자, 쿵짝짝 쿵짝짝 착. 오, 티아라멘츠 스크림이고요. 하나는 보마정의 여신 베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울레는 총 세 장, 슈레는 총 일곱 장을 먹었고요. 제가 원하던 티아라멘츠 스크림과 티아라멘츠 키토칼로스를 얻었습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거라면 메르피즈가 두 장이나 나왔네요. 삼십 연차 갑니다.
울레는 두 번째 확정으로 들어왔고요. 삼십 연차 출발합니다. 첫 번째 노란색이 나왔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네, 네 번째 바로 반응해줍니다. 아마조네스의 전사장. 이걸로 아마조네스의 전사장은 무려 세 장 꽉입니다. 두 번째 울레 확정팩. 과연 다라라 한 장밖에 등장하지 않았는데 이 한 장이 우리 티아라 멘츠라면 저는 딱히 뭐라고 불만을 갖지 않겠습니다. 코나미님, 크샤트리라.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크샤트리라 티아라 멘츠. 오! 일 세계 페틀레이노라고 적어놓고요. 송파구 페틀레이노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어? 잠깐만요. 두 장이나 반응했어요?
두 장이나 반응했어요?
잠깐, 이거 울레입니다. 으아, 티라미츠 카레이드 하트. 우리 흑화 게이께서 더 굉장한 진흑화 게이가 된 융합 몬스터입니다. 슈레가 하나 있습니다. 고마정의 화관이었네요. 제발 새로운 것 좀 하나 좀 줘. 못 먹은 거라 하나 제발. 오, 슈레가 최소 두 장입니다. 진화 하나요? 진화 하나요? 메르피와 눈싸움, 아마조네스의 전사장 중복 좀 그만 주라고 이 코나미 새끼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슈레 확정팩입니다. 혹시 스니즈는 아니겠지? 설마 이렇게 떴는데 스니즈는 안 되죠. 자, 슈레 삼라의 영봉, 뜬금없이 삼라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서른 번째 카드. 하나는 아마존에서 샤먼이고 다른 하나는 아마조네스의 애왕 킹타이거입니다. 야, 아마조네스 많이 나온다. 우리 티아라 벤치에서 매우 중요한 울레 두 장을 먹었다는 거에 아주 감사를 합시다. 셰이렌이 한 장도 안 떴어요 지금. 레이노 하트도 안 떴습니다. 이 녀석이 있는데 레이노 하트가 없어요. 마지막 십 연차 감겠습니다. 마지막 사십 연차. 울레는 하나 확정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 자, 마지막 열 팩 중 첫 번째 팩. 슈레가 하나 있네요. 슈레 하나에, 아이고, 지구신입니다. 또 중복이에요. 자, 두 번째 팩. 울레가 갑자기 뜬금없이 딱! 울레가 딱! 제발 제발 티아라멘츠 나이스! 티아라멘츠 스크린! 자, 세 번째. 일단 하나 반응했어요. 아마조네스의 비탕. 와, 호랑이 엄청나게 기분 좋아 보여요. 하긴 뭐 여자들이 이렇게 많은데.
자, 네 번째. 아이고, 애완 킹타이거 삼꽉 다 등장했습니다. 자, 울레 확정팩. 제발 티아라멘츠 울레 하나만 더 나와줘. 제발 없는 걸로, 제발 없는 걸로, 없는 걸로 티아라멘츠 울레 한 장만 제발. 제발. 와, 루루칼로스, 루루칼로스 한 장은 있어야 되는 카드. 나이스. 자, 여섯 번째 팩입니다. 도마정의 화관. 여덟 번째. 오, 두 장 반응했어요. 하나 메르피, 하나는 아마조너스 카이세리, 아마조네스의 울레 카드입니다. 자, 슈레 하나 확정이고요. 우리 절해 말에 티아라멘츠 덱이 이제 물종 몬스터다 보니까 이번에 추가된 카드 같아요. 자, 슈레 하나 확정이고요. 오, 하나 반짝했습니다. 아, 또 전사장. 아, 또 죽으시. <laughs> 아, 전사장 그만 나와. 전사장 그만 나와. 내가 전사하겠어.
내가 죽는다고요.
그래도 아마조네스 우리 울레 융합 몬스터 카이제린, 그리고 루, 우리 티아라멘치의 루루칼로스와 티아라멘츠 스크린, 이렇게 세 장 울레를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티아라멘츠 가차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근데 시에이렌과 레이더하트를 한 장도 먹질 못했어요. 그래도 스크린 두 장 먹었고요. 우리 키토칼로스도 한 장 먹었습니다. 나머지는 좀 더 제작을 해서 이제 덱을 한번 구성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